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 예쁜 나이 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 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 예쁜 나이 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 예쁜 나이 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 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 예쁜 나이.
이거 아빠 아니야.
이 모양 이 꼴로 엉망이 된 채로 무슨 정신으로 사는 건지. 눈물 쏟아내고 한숨 뱉어내고 텅 빈 가슴 치고.
우와, 벌써, 와, 벌써 발목 아프다. 우와, 우와, 우와.
지금 이 분 하셨는데요.
뛰어봐, 씨. 뛰어봐. 뒷다리 너무 땡겨. 뛰지 마, 뛰지 마. 점프는 안 돼.
주저앉을 정도는 아니잖아요. 파이팅!
이백 개 넘었어 벌써. 어. 십 분 내에 뛰면 돼. 오백 개.
돌아가실 것 같은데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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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어, 미치겠다.
제일 많이 뛴 것 같은데요, 한 번에?
어.
말하실 수 있으세요? <laughs>
아니, 말 걸지 마. 삼백 개, 삼백 개.
대표님 점점 얼굴이 시커매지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지금 손도 떨- 떨리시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가자, 가자!
쓰러지지 마세요. 내일도 뵈야 돼요.
아, 오백 개 하겠다. 채우자. 채우자, 채우자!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아, 아이고, 방금 밖에 좀 나갔다 올게. 어. 스무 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스무 개.
스무 개.
오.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우 씨. 아,
땀이 나신 건가? 땀은 안 나신 것 같은데?
아우 아파라 씨. 우.
걸어서 드시죠? 오. 일 일차 소감.
내부터 안 해. 아따야, 아우 아파라. 아, 준비 운동 하고 하세요. 준비 운동 제가. 아우 무릎이야. 씨. 어 무릎이.
제 생각에는 이거 한 일주일 찍고 대표님 병원에 한, 한 달 가실 것 같아요.
어. 아, 두고 보자 씨. 네 말이 맞네.